안녕하세요. 오늘은 팔월 십오일 화요일입니다. 어, 저는 경북 상주에 살고 있는 무학법사 오정택이라고 합니다. 오늘도 이제 아침 여덟 시에 이제 경산에서 올라오시는 손님이 있고, 그 이후에는 지금 시간이 프리합니다. 뭐 급하신 분들이나 이런 분들 계시면 전화 주시고 뭐 당일치기 방문도 가능하십니다. 어, 제가 이제 점사를 안 본다고 얘기를 했는데, 제가 뭐 번복을 하려고 이 얘기를 하는 건 아니고요. 번복하는 거 없습니다. 그 저는 그렇습니다. 말로 하는 거는 사람마다 다 다릅니다. 그게 맞아 들어가면 진짜 좋은, 진짜 용한 사람이 되는 거고, 안 맞아 들어가면 그 실망하는 경우도 있거든요. 저 같은 경우는 맞을 땐 잘 맞고 안 맞을 땐 안 맞습니다. 대신에 안 맞더라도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여러분들께 점사 보러 오는 손님들한테 희망 고문 아닌 희망 고문을 합니다. 용기를 내시고 열심히 사시다 보면 좋은 날 올 거다. 뭐 그런 식으로 얘기를 이끌어가고 얘기를 합니다. 그리고 가장 확실한 거는 자기 조상을 자기 몸에라도 실리면 실어보고 그 조상한테 물어봐갖고 그 해답을 얻어가는 경우가 가장 낫다고 생각을 하는 사람입니다, 저는. 그래갖고 점사를 잘 안 봐주려고 하는 건 거기에 있습니다. 일반적으로 신을 모신 사람들은요, 기본 점사는 다 봐. 근데 이 점사라는 거는 유명하다고 다 잘 보는 거 알고, 진짜 알려지지 않았다고 해갖고 다 못 보는 거 아니라, 나도 맞출 때는 칠십, 팔십 퍼센트까지는 맞춰요. 그냥 술술 나와. 얼굴만 봐도 그 사주가 줄줄 나온다고. 근데 이게 또 구차하게 진짜 안 나오는데도 막 물어보고 이것저것 물어보면서 소설 쓸 필요는 없는 거잖아. 그래서 내가 점사 잘 뽑는 용한 무당은 아니라는 거라. 이제 다른 부분에서 이제 아프고 병원 갔는데 뭐 증상 안 나오고 신바람 조상바람으로 고생하고 신을 받았는데 말문 안 터지고 본신명 못 찾아서 방황하는 그런 제자님들 구제한다고 떠드는 이유가 거기 있어. 그 누구든 자기가 가고자 하는 색깔이 확실해야 되거든. 나는 내 색깔을 뭐 두리뭉실 이런 게 아니라 그 방향을 확실하게 잡고 가고 있다고. 그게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, 아니게 돼버리면 내가 모시고 있는 어른들도 죽도 밥도 안 되는 케이스가 돼버린단 말이라. 저도 이제 이달 지나면 다음 달부터는 이제 구 년차 이제 접어 들어가요. 그 년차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 팔 년을 보내는 동안 오 년은 진짜 처음부터 오 년 동안은 몰라서 무당들한테 의지하고 뭐하고 뭐하고 하면서 돈도 많이 떨어먹고 상처도 많이 받고 뭐 이것저것 또 안 좋은 일도 많이 생겼고 오 년 그렇게 버텼다가 오 년 만에 본신명 찾았으니 이게 어 신에서는 막말로 일용직으로 해갖고 겨우겨우 진짜 하루 벌어 하루 생활하는 그런 저걸로 고생하면서 올 유월달까지 완전히 바닥 찍었다가 바닥 찍고 나니 나 이제 힘들어서 더 이상 뭐 못하겠습니다. 이제 모든 거는 어르신들이 뭐 데려가시든 살려주시든 알아서 해주시지 하면서 모시고 있는 어른들한테 다 맡겨놓고 하다 보니 숨쉬게 해주는 걸 아직도 따지고 보면 하루살이고 일용직이라. 하지만은 전에보다는 조금 나아졌어. 그래갖고 나는 내 색깔이 확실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. 나는 남들처럼 다 잘하지는 못해요. 그리고 몸뚱아리도 하나라. 몸뚱아리 하나뿐인데 뭐 일일이 다 도와드리지는 못하고 대신에 힘들고 어려운 여러분들 찾아오시면 최선을 다해 드리거든. 근데 진짜 급하시고 그러신 분들 여기 오실 때 있잖아요. 다 내려놓고 간절함은 좀 가지고 와야 돼. 여기 와서 내가 어땠네 저땠네 그런 거 뭐 소용있어. 나 살라고 살려달라고 오는 거 아니야. 그러면 지난 과거에 대해 갖고는 말할 필요도 없고 법사님 원력으로 신령님들 원력으로 저 좀 살려주세요 이러고 와서 진짜 눈물 콧물 다 짜내도 살려줄 동 말동 할 판에 내 구미 제자는요, 지난 금요일 날 올 때 일곱 시에 전화 와갖고 선생님 나 죽게 생겼어요. 나, 나 좀 살려주세요 이러는 거라. 그래갖고 그날 밤에 그날 낮에지 그날 낮에 두 손 두 발 다 들었다고. 신에서 너 이렇게 일하지 말라 그랬는데 왜 그 일을 하냐. 나만 모시면 될 건데 너 자꾸 새길로 나가면 가슴 도려내고 밑에 막아버리고 기타 등등 이런 얘기들이 몸에 실려갖고 나왔단 말이라. 그러니 어째요.
두 손 두 발 다 들고 자기를 내려놓고 매달려야지. 그래갖고 모셔갔어. 토요일 아침에. 토요일 아침에 모셔갔는데 그날부터 손님이 하나 둘씩 계속 있어. 오늘도 뭐 올지 안 올지는 모르겠는데 올 가능성이 높아. 뭐 손님이 뭐 하나 이제 연락이 왔는데 뭐 식가물이라 하면서 어쩌고저쩌고 얘기를 하더라고. 그 손님을 뭐 내가 구미까지 가갖고 픽을 해갖고 와야 될 경우도 생길 수 있는 건데, 사람 살리는 건데 뭐 어때? 상황이 되면 가서 픽이라도 해오고 데려다 주기라도 해야지. 그리고 이제 신내림을 받아야 될 상황이 오고 진짜 어, 그 상황이 심각한 상황 같으면요, 이미 신에서 무불통신으로 다 내렸다 이러면요, 굳이 신고 살 필요 없는 거라. 그때는 무속인들 찾아가갖고 몇천만 원씩 쓸 필요가 없는 거라. 이미 신에서 들어섰다 그러면 왜 쓸데없는 돈을 써갖고 진짜 빚까지 내갖고 써갖고 가갖고 먹통될 이유가 없거든. 그럴 것 같으면 나한테 백만 원만 들고 와도 내가 해준다고. 백만 원도 안 들어. 뭐 한 오십만 원만 들고 와도 내가 오케이 하거든. 왜? 사람 살리는 거잖아. 본신명 다 잡아주고, 그리고 그 사람들이 모르는 거 있으면 내가 아는 범위 내에서는 다 가르쳐 준다고. 나는 그렇다고. 몇 천만 원씩 부르고 이러는 건 나 다 소용없다고. 그렇게 부르는 사람들은 그렇게 부르고 사는 거고, 나는 내 스타일대로 쭉 가는 거라. 오만인, 오만 원이 됐든 만 원짜리 한 장이 됐든 뭐 십만 원이 됐든 나 그런 건 신경 안 쓴다고.
나는 내가 하다 보면 내가 모시고 있는 어른들이 뭐 돈도 주고 다 하시겠지. 인연도 주고. 그래갖고 나는 그쪽으로는 아예 내려놨다니까. 그러니까 진짜 다급한 상황이 되고 다급한 상황이 됐는데 거기서 내가 인간이 들어가 버리면, 인간의 마음이 들어가 버리면 죽도 밥도 안 되는 거라. 살려달라고 매달릴 때는 인간으로서의 나는 다 내려놔야 된다고 봐요. 진짜로. 내가 진짜 벼랑 끝에서 진짜 중내산회 할 때 나는 어른들이 하는 얘기는 다 들은 상태였거든. 그래도 안 풀리더라고. 근데 말 듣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그 마지막 미력까지도 어른들한테 맡겨놓고 나는 그 마음을 내려놔야 돼. 그 마음을 안 내려놨기 때문에 내가 더 힘들게 살았어. 따지고 보면. 간절하니까 그렇게 되더라고. 거의 포기할 무렵에 그렇게 되더라고. 진짜로. 그래가 진짜 힘들고 눈물 나고 그러면 과거에 내가 어땠내 그는 다 소용없고 인간의 마음도 다 소용없고, 물론 지금 처해 있는 상황이 머리 터지고 진짜 숨도 못 쉴 것 같고 그런 상황이 있겠지만은 그래도 어째 살기 위해서는 뭐라도 해야지. 그리고 살려는 의지가 강하면 내 자신을 다 내려놓게 돼 있어. 신에서는 내게 없어. 육신도 내게 아니고 정신도 내게 아니라 단지 나도 인간이니까, 인간으로 살아가니까 일상생활 할 때는 인간으로 살아가고 신의 일을 할 때는 진짜 신으로 어려운 사람도 도와주고 힘든 사람도 도와주고 그렇게 사는 거라. 신의 일할 때 인간의 마음에 들어가면 안 된다고. 뭐가 정답인지는 나는 잘 몰라. 근데 적어도 내가 간절하고 이러면 신한테 내가 살려달라고 매달릴 때는 인간은 내려놓고 지나간 일은 다 내려놔야 된다고 나는 보거든. 그리고 이제 나 좀 살려주세요 하는 게 맞는 거야. 나는 다 잘하고 아주 용한 사람은 아니라 진짜로 내가 계속 얘기를 하는 거지만은 나는 잘나고 용한 무당은 아니라 나는 무당 소리도 하기 싫어요. 나는 그냥 신을 모시고 있는 제자라. 내 제자들도 무당하기 싫대. 내 제자들도 그냥 제자라. 인간의 제자가 아니고 신의 제자라고. 아무튼 그렇습니다. 제자의 선생은 인간이 아니라 선생이라. 그거는 그 신이라고, 선생이 아니고. 제자의 선생은 신이라고. 근데 제자하고 신하고 바로 다이렉트로 연결이 안 될 때가 있어. 왜? 첫 단추가 잘못 깨졌는데 어떻게 다이렉트가 되겠어? 다이렉트가 안 되고 삔따 난다고. 삔따 나면 제자들은 방황을 해. 내 신명이 뭔지도 모르고. 거기에 내가 그 신하고 방황하는 제자하고 그 사이에서 연결해주는 역할을 해야 되는 사람이 나거든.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역할이 그거라고. 나는 화경도 보고 냄새도 맡고 영가 냄새 뭐 조상 냄새 다 맡아. 근데 신은 냄새가 없어.
저승사자도 냄새가 없어. 단지 형체만 보여줄 뿐이라. 그거는 확실하거든. 난 저승사자도 봤고 신은 뭐 노상 보는 게 신이고 귀신도 노상 보는 게 귀신이고 그렇거든. 그러니까 내가 이런 얘기를 할 수밖에 없는 거야. 여기 오실 때는 비용 걱정은 완전히 내려놓고 오세요. 전화 주시고. 누가 돈 달라, 그 돈 갖다 달라 합니까? 그냥 오셔갖고 마음 편하게 성의 표시하시고, 그 이제 뭐 신명 가리를 하신다거나 이런 분들은 형편되는 대로 조금 더 놓고 가셔도 나는 아무 말 안 해. 뭐 많이 놓고 가시면 뭐 나야 좋지 뭐. 근데 재산인들 형편 뻔한 거잖아. 그러니까 내가 금전적으로 부담 갖지 말라는 거라. 아무튼 어려운 시기에 여러분들 용기 잃지 마시고 힘내시고 오늘 하루도 건강하게 잘 보내십시오. 감사합니다.